데나리온입니다. 그런데 한 므나는 백 데나리온입니다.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비유하는 이 돈의 가치는 달란트 열 닢 작은 액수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요술쟁이 손입니다. <laughs> 오늘은 제가 어, 인견 이렇게 무늬가
말씀드린 대로 이 두 비유의 공통점을 찾는다면 주인이 떠났다가 돌아와서 계산을 한다는 것입니다.
예쁘지요? 이걸로 때 아닌 여름 인견 옷을 하, 하려고 시작하려고 합니다.
달란트 비유는 종말에 관련된 비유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하시는 므나에 대한 비유는 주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남겨진 시간들에 대한 비유의 말씀입니다.
어, 제 오래되신 고객님께서 해마다 저한테 인견 옷을 좀 많이 맞춰서 입으시는 분이신데요.
저희가 여러분 자 이것을 이해하시면서 예수님께서 이제 비유의 말씀을 시작을 하셨습니다. 십이 절과 십삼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분께서는 항상 저에게 힘과 용기를 가지게 아주 저를 요술쟁이 손 일 등 공신으로 <laughs> 저를 칭찬을 많이 해주시는 분이신데요.
주인이 왕위를 돌아와 먼 나라로 갈 그 종 열 므나 열 주며 이르되 때까지 장사하라.
그분께서는 요번에 미국에 가신대요.
자, 첫 번째 우리에게 주시는 매우 중요한 교훈이 여기 담겨 있는데요.
미국에 음, 하와이를 가시는데 당신께서 입고 가신 옷이 너무 예쁘다고 조카분이 그래서 선물로 해가지고 가신다고 저를 이렇게 급하게 일을 시키신답니다.
신실함을 인정받아야 하다. 신실함이라는 단어를 생각하고 자, 여러분, 예수님의 비유는 한 주인이 있었는데 왕위를
그래서 <laughs> 수다쟁이가 인견 원피스, 블라우스, 바지 이렇게 급하게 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가게 됩니다. 자신의 종들 열 명을 불러다가 한 므나씩 각각 똑같이 여러분 주어주게 됩니다. 말씀드린 대로 달란트 비유에서는 직무에 따라서 어떤 사람에게는 다섯 달란트, 어떤 사람에게는 두 달란트, 또 다른 사람에게는 한 달란트를 주고 주인이 떠났잖아요.
그래서 또 수다쟁이가 수다를 떨면서 시작합니다. 이거는 원피스예요.
오늘 이 주인은 열 명의 종들에게 각각 똑같이 한 므나를 주고 떠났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견 원피스. 지금 십일월 말일이 다 되는데 이렇게 한겨울에 지금 음,
한 므나의 가치는 어느 정도 되냐면 그 당시에 노동자의 삼 개월 임금 정도 됩니다.
한여름에 입는 원피스를 만들려고 지금
여러분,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머릿속에 계산을 해보시면 이게 크다면 클 수도 있겠고 작다면 작을 수도 있겠고 있습니다.
재단을 시작합니다. 예쁘게 만들어 봐야지요.
자, 이렇게 열 명의 종들에게 한 므나씩을 나누어 주면서 주인이 미션을 주었습니다.
제가 올여름에 이 원피스를 참 많이 만들었는데 <laughs> 디자인을 조금 이제 다르게 만들 거예요.
그것이 뭐냐면 장사를 하라고 했습니다. 장사를 하라고 하고 먼 나라로 떠나게 됩니다. 장사하다라고 하는 말의 뜻은 이윤 추구와 관련된 상업적 용어입니다. 그래서 모두가 획일적이고 똑같은 일을 하라고 주인이 한 므나씩을 준 것이 아니라 각자에게 주어진 사명과 재능에 따라서 창조적이고 생산적인 일을 해라 라는 의미로 미션을 주고 장사라는 말이 먼 나라로 가게 된 것입니다.
두 개. 본인 것도 하나 하라고 하셨갖고 두 개를 합니다. 이렇게. 음, 이쁘죠? 아, 색깔 예뻐. 실증이 안 나고 예쁘더라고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이렇게 하고 떠났다 했을 때 주인이 누구를 의미하겠습니까?
뭐, 뭐, 겨울, 봄, 여름, 가을, 겨울 없이 실내에서 그분께서는 제 인견 옷만 입으신대요.
예수님 자신을 비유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인이 예수님 자신임을 비유로 말씀하셨다는 것을 그 다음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laughs> 좋지요? 음. <laughs>
자,